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삼층대파, 우리 토종대파, 원래 이름은 삼동대파입니다. 삼동대파는 우리 토종대파로 옛날부터 오랫동안 보존되어야 할 대파인 것 같아서 제가 전에 한번 저도 어디서 접하고 너무 좋은 씨앗이나 모종이라 생각하여 너무 메리트 있어서 제가 어디서 수소문하여 택배로 씨앗을 조금 받아서 이렇게 심어서 제가 얼마 안 됩니다. 가로 세로 2m, 세로 한 30cm 이렇게 밖에 안 됩니다. 이게 작년에 제가 이맘때쯤 지금 6, 7월 달에 제가 접하고 저도 씨앗이라면 좀 그렇습니다. 씨앗도 아닌 것이 묘종도 아닌 것이 좀 뭐라고 하긴 그런데 사실은 마늘처럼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주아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삼동대파인데 또 삼층대파라고 하는 이유는 이 파가 또 메리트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게 3층이기 때문에 3층 대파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해서 3층 대파냐 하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제가 작년에 요런 주아를 정말 모양이 말라서 여기 끝이 말라서 볼품이 없었습니다. 그걸 제가 요런 걸 한 30개 얻어서 하나도 먹지 않고 요렇게 심었더니 겨우 요거 나왔습니다. 1년 동안 하나도 안 먹었는데 저희 동생이 와서 처음에는 예쁠 때는 다른 대파랑 구분이 안 갑니다. 그래서 도시 동생이 와서 이렇게 여기를 짤로 꺾어 갔습니다. 꺾어 가다 보니까 여기만 이렇게 키가 났고요. 이렇게 3층 대파인데 왜 3층 대파인지 이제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에서 파가 원래 예쁘게 저 손끝을 봐주십시오. 이렇게 쭉 올라왔습니다. 1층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갔습니다. 이게 다른 일반 대파 같으면 여기 꽃이 폈을 거고 꽃이 또 연글면 씨앗이 까만 씨앗이 톡톡 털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 자, 여기에 꽃이 안 피고 이렇게 주아가 이렇게 달렸습니다. 달리고 여기가 이제 말하자면 1층이죠. 또 여기 올라갑니다.
여기 자, 손끝을 보세요. 2층이죠. 또 여기 또 달렸습니다. 주아가. 그리고 여기 또 잎이 또 쭉 있죠. 이러니까 3층이죠. 자, 여기 손끝을 보십시오. 1층 주아 피고 2층 또 주아가 폈죠. 또 여기서 또 올라갔죠. 여기까지. 이래서 3층 대파라고 합니다. 근데 3층 대파라고 뭐 해도 되지만 삼동 대파라고 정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걸 어떻게 번식하냐면은 저는 작년에 이런 걸 이렇게 한 30개 아무튼 한 주먹 받았습니다. 뭐 고맙게도 뭐 나눔 달라고 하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채취해 놓은 거를 이렇게 줬는데 그때는 새파란 것도 없이 말라 있었습니다. 우리 왜 쪽파 저장할 때 그늘에 매달아서 말리지 않습니까? 이것도 말리면 요 끝에 새파란 파 부분은 이렇게 마르지만 여기에 주아는 아직 영양이 있어서 살아있기 때문에 이게 말라도 꽂으니까 나왔고, 그리고 이런 걸 제가 몰라 가지고 이거 하나를 통째로 이렇게 푹 꽂았더니 이렇게 한 다발이 이렇게 한 다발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뭐 이렇게 한 다발을 이렇게 꽂을 필요는 없겠고, 제가 볼 때 한 뭐 쪽파처럼 이렇게 쪼개서 이렇게 뭐 두세 개에 줄 세워서 심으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3층 삼동대파가 메리트 있다는 건 왜 그러냐면은 보통 우리 대파는 꽃을 피고 꽃 속에 있는 씨앗을 털어서 말려서 다시 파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거는 뭐 지금 젖었을 때나 뭐 말렸어도 이 옆에다가 바로 꽂으면 또 대파가 바로 계속 같은 자리에 대파 밭이 되니까 뭐 따로 조성할 필요가 없겠고요. 그리고 이거 지금 이렇게 지저분하게 보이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주아 달린다고 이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우리 5, 6월달 되면은 대파도 먹을 것이 없잖아요. 이렇게 꽃이 올라오면은 옆에 그때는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다고 하는데 가만히 놔두면 됩니다. 저도 예전에는 몰라서 예이 뭐 날 따시니까 먹을 게 하나도 없네 하고 막 캐버리기도 했는데 대파는, 모든 대파는 그렇습니다. 여기에 그 실을 매달기 위해서 꽃대가 쭉 올라오기 때문에 영양분이 옆에 키울 게 없습니다. 그래서 가만히 놔두면 옆에서 이렇게 움이 터서 새끼가 다 올라옵니다. 이 대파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대파 다 그렇습니다. 이렇게 움이 터서 이렇게 새끼가 이렇게 올라오니까 가만히 놔두시고, 새끼가 올라오면 완전히 이 꽃대는 이렇게 잘라서 꽃대만 잘라서 보관을 하고, 이렇게 하면 여기 또 이 지저분한 거 떼면은 아주 깔끔한 또 파밭이 또 조성됩니다. 제가 파에다가 눈을 집중하니까 카메라 초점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. 자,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렇게 잘랐고요. 이렇게 자, 대파 채취되었고, 뭐 꽃에 있을 때 이렇게 잘라서 보관해도 되겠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도 3층이죠. 이렇게 하고 놔두면 이거는 또 말라서 또 도태되고요. 그래 되면 또 여기서 또 움튼 게 다시 쫙 올라오겠죠. 여기. 그래서 이 쪽판 대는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를 잘라서 또 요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해서 바로 심어도 되겠고, 아니면은 또 뭐 우리 쪽파처럼 말려도 되겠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기 꽃대 이거를 원 설명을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하고 나니 이렇게 채취했고요. 이렇게 하고 전잎을 뜯으니까 이렇게 밭이 또 깨끗해졌습니다. 지금 보니까 이렇게 이제 정리할 때가 된 것 같고요. 제가 이 나눔을 받았기 때문에 나눔을 한다고 제가 저 혼자 먹지 않고 나눔을 해서, 그리고 우리 토종 씨앗이기 때문에 영구히 보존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, 또 유튜브 찍을 때 제가 <laughs> 한마디 같이 나눔해서 혼자 안 먹고 나눔해서 보존한다고 이렇게 하니까 너도 나도 달라고 하셔서 제가 조금 곤란한 점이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은 제가 많지 않고 제 주변에도 달라고 하는 분이 너무 많고, 제가 잠깐 찍은 영상으로 많은 분이 지금까지 1500분이 보셨는데 그 많은 분이 댓글로 저도 주세요, 줄 섭니다, 좀 구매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는데, 저는 면적이 많으면 다 드리겠습니다만은 제가 이거 가로 1.5 세로 30cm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쨌든 주변 사람하고 나눠 드시지 어디 나눠 멀리 계시는 분한테 드리고는 못하고, 또 제가 이 파를 어마어마하게 기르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요. 계속 저도 이렇게 채취해서 계속 이어나가겠고, 남는 건 주변 사람들한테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삼층 대파는 이렇게 바로 또 옆에 제가 여기 또 빈 땅에 이렇게 조성되면 이렇게 꽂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여기 또 파밭이 되겠죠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쪽파랑 똑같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면 계속 늘어나겠습니다. 삼층 대파에 이렇게 좋은 씨앗이 우리 토종으로 남아 있다는 게 아직 제가 너무 좋고, 또 다른 우리 토종 씨앗을 보존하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런 식으로 좋은 거는 계속 살리고, 남의 나라 거 그거보다는 이거를 영구히 보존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